그럴 수 있어.
그럼요. 왜요?
그치? 내가 내가 지금 대표를 몇 명 가르쳤는데.
당연한 거지 그건.
대표한테 술 짬밥이 아니잖아.
처음 오셨을 때 대표가 누구였어요?
선생님 저 작년보다 살 많이 빠진 것 같지 않아요?
그대로인 것 같은데.
작년에도 보셨는데.
그러니까.
아,
아, 그래요?
한참 걸린대.
그러면 사장님 이거 추천해 주실 거 없나요? 추천?
이 인분 정도?
이, 이 인분 정도 먹을 건데.
얼마나 걸리실까요?
나올 때까지 이걸로 버텨야지 뭐.
아, 예. 고맙습니다.
괜찮아요.
어.
괜찮습니다. 해주세요.
음, 십 분 정도는 안 먹어도
음.
아직 먹을 게 많아서.
일 인분으로 일 인분에 살까?
음, 이건
어, 그러니까 그래서.
아, 이거는 원래 못 시켜, 임마. 써있잖아.
아, 이 인분. 이 인이죠. 예.
이인이라고 애초에 이해하시질 않으셔.
아, 이, 이 대표만 보내고 가야지. 마무리 짓겠습니다.
그래서 지금
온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요, 그거?
이 년만 버티면 되죠.
대표님도 빨리 그 새끼 없어졌으면 좋겠네요.
아니 지금 장난이에요. 사람들 블라인드도 진짜 그 일부러 보게 돼 있고.
예, 그죠, 그죠. 예.
음.
대표가 사라진 게 문제가 아니고 이 년 안에 준비가 끝나? 때려칠 수 있어?
아 당연히 때려치면 되지. 쭈쭈 부으면 되지 뭐.
<clears throat> 때려치기 위한 준비는 뭐, 뭐 해요?
뭔가 준비가 있나 봐.
아니, 아니 보내는데 왜 나가요? <laughs> 보내는데 왜 다니세요?
보내는데 해결해.
오늘 로또 꿈꾸고 왔는데 지금
그러니까 너 뭐냐고, 뭐가 되냐고.
뭐 그거 버전이 좀 잘못된 것 같아.
아, 다 샀어? 다시 살 수 있어?
지금 나 하, 일주일에 삼만씩 사.
아, 줄였다고 했잖아. 이제 줄일 거야.
나 그러면 어 그 다음에 버전이 바뀐 거야.
아, 나처럼 이제 주작해서 걸릴 것 같으니까 다시 사기로 한 거야?
연금 복권 만 원, 로또 만 원, 저거 스피또 만 원.
연금 복권 방금
스피드는 경륜?
또는 뭐예요?
경마?
아니 스피또 그냥 천 원짜리 금융.
아, 그냥 즉석 복권?
아, 그냥 즉석 복권 같은 거. 아, 그게 스피또라 그래요, 그걸?
너 근데 뭐 걸렸어?
아.
뭐 걸렸어?
뭐 걸려?
너 걸려 뭐 방금 얘기했.
아니, 네가 나한테 걸려가지고 사람들한테 걸릴까봐 다시 사기 시작했냐고.
아 <laughs>
사람들한테 걸리기 시작하니까.
아니야.
자신감 있게 안 산다 그러더니 포기했다고 이제 로또 되는 거.
자, 저 죽었다 싶어가지고 일자 누르고 나.